네, 교과서 구십삼 페이지부터 구십오 페이지긴 한데 그 저희 일 차 고사에 해당되는 문제가 일, 이, 삼, 오, 육, 칠 번까지밖에 없죠. 그래서 구십사 페이지까지만, 구십사 페이지 칠 번까지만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어, 요 복소수가 영이 아닌 실수일 때 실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럼 우선은 그죠? 요거 전개 한번 해보자. 그럼 a제곱 i 플러스 a 플러스 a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아이라고 쓰고 얘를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각각 분리해 봅시다. 요거 두 개 묶으면 실수 부분이고요. 허수 부분은 a제곱 a 마이너스 이, 즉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아이가 되겠네요. 어, 이 친구가 지금 영이 아닌 실수라고 했어요. 즉 허수 부분이 영 나와야 돼. 허수 부분 영 나와야 되죠. 더군다나 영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실수 부분은 영이 되면 안 돼요. 둘 다 영이면은 영 나와버리잖아요. 우선은 요 실수, 아니 허수 부분, 아니 실수 부분은 a가 일이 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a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되면 안 되니까 일 이항시키면은 허수 부분은 a제곱 마이너스 이가 영이고요. 인수분해하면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이 영인데 원래는 두 근이 a는 이 또는 a는 마이너스 일인데 첫 번째 조건이 a가 일이 되면 안 됐었죠. 그래서 이 조건을 탈락하고 a가 이밖에 안 되겠네요. 따라서 답이 이가 되겠네요. 실제 이 집어넣으면은 뭐 요 식은 일 나오고 허수부 영이니까 그냥 실수 일이라고 구할 수 있겠죠. 이 번. 어, z가 이 플러스 i라고 했네요. 이때 z바는 허수부가 반대니까 이 마이너스 i고요. 그다음 z분의 일은요. 역수 취하니까 이 플러스 i분의 일이다. 분모의 켤레복소수를 각각 분자 분모에 동시에 곱해주면은 분모는 사 플러스 일이니까 오, 이 마이너스 i, 즉 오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 i가 되겠네요. 그럼 z바와 z분의 일을 더하면요. 이 마이너스 i와 오분의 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 i 더하겠습니다. 실수 부분 계산하면은 오분의 십인가요? 오분의 십이. 허수 부분 계산하면은 오분의 육 i가 되겠다. 따라서 요 값이 a고 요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b니까 a 더하기 b 하면은 오분의 육이 답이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어, 만약에 삼 번은 이제 공식을 안 외우고 있다면은 정석대로 해야 돼요. 루트 안에 음수가 있는 거는 어, 마이너스를 i로 빼가지고 기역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네요. 그럼 얘는 루트 사니까 이가 되겠죠. 이거 혹시 요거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라고 쓰는 친구도 없겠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루트 a제곱은 a의 절대값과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이랑 똑같은 거죠. 이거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음. 니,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를 각각 밖으로 빼니까 루트 이 아이 곱하기 루트 삼 아이가 되겠고요. 양수 양수일 때는 한 번에 계산하니까 루트 육. 그 다음에 i가 두 번 있으니까 i제곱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되겠죠. 그래서 니은도 땡. 그럼 답이 뭐 디귿밖에 안 되겠네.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팔이고요. 루트 팔이죠. 음. 분모에 있는 i 밖으로 빼면 루트 이 아이 루트 팔. 요게 양수니까 한 번에 루트로 쓰면 루트 이분의 팔이니까 지금 루트 사가 되겠고, 요 i분의 일이죠. 루트 사는 이고요. 쌤 i분의 일 어떻게 외우라고 했어? 마이너스 i라고 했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만 정답이다. 음. 혹은 이제 요 공식을 뭐 외우면 좋긴 하죠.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었냐? 루트 에이비라고 쓸 수 있는 경우와 이 마이너스가 앞에 생기는 경우가 있었어. 둘 다 음수일 때는 안에 것끼리 곱하되 마이너스가 생겨버리고 나머지 경우는 안에 것끼리 곱하면 됐었다. 나눗셈은 이제 루트 b분의 루트 a라고 하겠습니다. A. 그럼 얘도요, 그냥 한 번에 루트 b분의 a로 쓸 수 있는 경우가 있었고 루트, 루트 b분의 a에 마이너스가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얘는 a가 양수이면서 분모 b가 음수일 때고 그 외에는 한 번에 쓸 수 있었어. 그럼 이제 기역은 어차피 넘어가고 니은 봐봐. 지금 둘 다 음수죠. 둘 다 음수면은 안에 것끼리 곱해. 안에 것끼리 곱하고 뭐가 생긴다? 앞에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육이겠죠. 요렇게 한 번에 계산해도 돼요. 음. 그래서 니은 땡인 거고 루트 육이라고 했으니까. 디귿 보면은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팔. 분모의 음수가 있으면은 요 루트 안에 것끼리 한 번에 나누되 한 번에 나누되 앞에 부호 마이너스가 생긴다. 따라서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밖으로 튀어나가니까 루트 사 아이. 루트 사는 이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 요렇게 공식으로 풀 수도 있다. 음, 요 공식을 외우기 힘든 사람들은 정석대로 i를 밖으로 빼서 풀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사 번 아니고 사 번은 이 차 부등식이 포함되더라고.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 세 문제밖에 안 되네, 이제. 어, 요 방정식의 한 근이 b 플러스 이아이예요. 어? 허근 나왔네? 이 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일 때는 항상 무슨 관계에 있다? 켤레복소수 관계에 있어. 그럼 하나의 근이 b 플러스 이아이가 나왔다면 나머지 근은 얘의 켤레복소수, 즉 b 플러스 이아이의 켤레복소수이 뭐가 나온다? b 마이너스 이아이가 나온다. 실수 부분이 반대니까. 요게 지금 두 근이 되는 거야. 그럼 얘를 편의상 알파, 얘를 베타로 놓는다면은 근과 계수의 관계 쓸 수 있겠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요, 두 개 더하면은 실수 부분 날아가면서 이비가 되겠고요. 얘는 요 이 차 방정식에서 최고차항 계수 일이고 일 차항 계수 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몇이냐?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따라서 b가 마이너스 일 바로 나오고, 그렇죠? 그럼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죠. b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아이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아이를 곱한 값 C 근과 계수 관계에서 a분의 c, 여기서는 a가 되겠네요. 따라서 요거 풀어주면 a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일에서 일에서 이의 제곱 사 더해주니까 오가 나온다. B가 마이너스 일, a가 오다. 그러면 a 빼기 b 구하라 했으니까 a 마이너스 b는 육이 되겠네요. 음. 그 다음 육 번 가겠습니다. 육 번. 요 이 차 함수 그래프가 어, 이거 위로 볼록인 지금 이 차 함수죠. b, 영에서 접한대. 아, x축에 접한대. 자, x축이 있으면은 요렇게 위에 요렇게 접한대. 오, 여기 접해야 된다, 얘들아. 요 점이 b, 영이라는 거야. 그럼 x축과의 교점 어떻게 구했냐? 얘들아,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a, y 값에 영 집어넣어서 요걸 이 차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그죠? 요거의 이제 실근이 이제 중근이 나오겠고, 뭐 이제 중근이 되겠죠. 얘가 이제 x는 b가 되는 거 아니에요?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니까. 우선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판별식 사분의 d 먼저 적겠습니다. 절반의 제곱 구 마이너스 ac 하면 플러스 이에이인가요? 얘가 우선 영 나와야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나오고요. 그러겠죠? 얘를 여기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구는 영이라는 요 방정식의 실근이 x는 b니까 요거 실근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요 방정식에다가 우리 조금 보기 불편하니까 마이너스 이를 곱해버립시다. 분모에 있는 요거 없애주고 최고차 양수로 바꿔주려고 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가 영이 나오고요. 사와 구가 각각 이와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제곱이랑 똑같겠죠. 실제 전개하면 요 위에 식 나오죠. 얘가 영이고 따라서 요거의 근이 b니까 요 b는 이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 b가 이분의 삼이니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육, 즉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clears throat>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칠 번. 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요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이 좌표가 마이너스 이랑 삼이래요. 그럼 요것도 그래프로, 그림으로 이해해보자. 요 이차 함수가 있어. 그 다음에 직선의 기울기가 이니까 이렇게 되게 가파르게 증가하는 요런 직선인데, 요거에 만나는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 그리고 얘가 삼이란 거 아니에요? 편의상 뭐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어차피 근일 거니까. 즉 요 알파 베타는 어떻게 구해요? 이차 함수와 식과 요게 같다고 놓고 넘기면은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b 빼기 삼은 영이고, 요거의 두 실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각각 알파 마이너스 이랑 베타 삼이 나왔던 거 아니에요? 그럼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개 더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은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마이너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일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니까 a가 몇 나와요? 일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a분의, 아니 일분의 b 마이너스 삼, 즉 마이너스 육이 b 마이너스 삼이니까 b는 몇 나오냐 얘들아? 마이너스 삼 나오겠네요. 그럼 a 마이너스 b는 일에서 마이너스 삼 빼니까 답이 사가 되겠네요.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교과서 모든 문제 다 같이 풀어봤고요. 어, 시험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